삼월의 마지막 날 삼월 삼십일일 새벽 현재 실시간 방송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누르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외국계 세력들의 입성이 유력한 바로 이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가 확정돼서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새벽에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으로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이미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 한 열 시에서 열한 시쯤 발표가 뜸과 동시에 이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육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사억 칠천삼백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입니까 이게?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바로 이 코인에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 여기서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지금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이 세계적으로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다 움켜쥐고 내일 새벽에 발표 터지기만 하면 바로 이 코인을 그냥 다 싹 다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눌러주고 있는, 유지를 하고 있는, 벗어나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대폭 상승이 일어나지 않고 바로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계속해서 폭등 저점까지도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죠. 위아래로 눌러주고 뜰만 하면 또 다시 눌러주는 이런 모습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횡보를 하면서 눌러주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뜻하겠습니까? 대폭 상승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계속해서 폭등 시점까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내일이 되면 정확한 시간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이게 왜 내일 아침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 우리나라와 시차가 있죠. 세력놈들이 자기네끼리만 수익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력들이 이제 개인들을 이용해 먹는 건 다 똑같다는 거죠. 자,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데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내일 아침 시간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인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한, 한 대략적으로 칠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 이상도 수익 땡겨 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돈 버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받고 한 오 분 이내로 내일 폭등될 종목, 중국 세력들이 입성하로 인한 폭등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땡땡땡 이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또다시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서 돈 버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